안녕. 안녕하세요. 음, 보루예요. 오늘은 발과 발목을 강화하고 부드럽게 만드는 움직임을 준비했습니다. 리포머에서 진행할 거고요. 우리 회원님들에게 많이 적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보루. 나의 발의 경우에는 유연함과 단단함을 동시에 가지고 있어야 하는 관절의 부위이고, 그 위에 있는 우리의 발목은 가동성이 잘 확보되어야 하는 관절의 구간입니다. 우리 오늘 리포머 시퀀스에 들어가기에 앞서 발의 조금 더 유연함을 수동적으로 좀 만들어주고 시작을 할 건데요. 어, 일반적으로 회원님들과 시퀀스를 진행하실 때에는 리포머 carriage 안쪽에 앉아서 한쪽 다리 위에 발목을 올려두시고 진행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저는 이렇게 하고 어떻게 진행을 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 다리를 올려둔 상태에서 발가락 사이사이에 나의 손가락을 껴주세요. 제가 지금 이 토, 이거, 이걸 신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껴줍니다. 자, 그리고 나서 반대손은 손바닥은 이 발의 중앙부 midfoot을 잡아주고 엄지손가락은 발바닥 안쪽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고정을 하실 거예요. 그리고 나서 발을 약간 이렇게 좌우로 비틀어주는 움직임을 줄 거예요. 이렇게 해서 한 다섯 번에서 열 번 정도. 그 다음에 발가락을 몸쪽으로 쭉 당겨와서 나의 발등에서부터 발가락 끝면까지 이어질 수 있게 길게 당겨줘요. 삼 초에서 오 초 정도 쉬고, 그리고 반대 발바닥면을 쭉 당겨요. 발가락 끝까지 당겨서 쭉 밀어내줍니다. 삼 초에서 오 초 정도. 그리고 나서 이렇게 앞뒤의 움직임을 추가합니다. 자, 그 다음에는 발의 발목을 크게 움직여 볼 거예요. 크게 원, 반대로 크게 원. 그 다음에 자, 나의 midfoot을 이번에는 엄지손가락이 발등, 발바닥 쪽으로 네 개 손가락을 잡아주고 반대손도 동일하게 잡아줍니다. 그 상태에서 이렇게 좌우로 어, 마치 이렇게 빨래 짠다는 느낌으로 비틀어줍니다. 그런 다음 발가락을 꽉 쥐었다가 쫙 펴고 다시 쫙 쥐었다가 쭉 펴고, 엄지발가락만 따봉했다가 발가락 네 개 들고 다시 엄지발가락만 들었다가 발가락 나머지 네 개 들고 하면서 이제 발가락의 움직임을 충분히 만들어주세요. 그 다음에 나의 팔꿈치로 무릎과 발목을 터치, 그리고 지그시 눌러낼 때 등이 구부러지는 게 아니라 꼬리뼈에서부터 나의 정수리까지 사선 일직선을 만들면서 가슴이 앞쪽으로 체중을 쓱 밀어내준다는 느낌으로만 이때 나의 좌골의 무게는 오십 대 오십으로 체중이 꾹 눌려질 수 있게 하셔서 나의 엉덩이의 근육의 자극을 조금 더 느낄 수 있게 해주면서 스트레칭입니다. 그 다음에 반대쪽 다리도 시행을 하시는 거예요. 왼쪽 다리 한 다리 시퀀스로만 보여드릴게요. 폼 롤러를 가지고 요렇게 carriage와 footbar 위에다가 세로로 둘 거예요. 반대쪽 다리는 바깥쪽으로 이렇게 내려다 주시고 이 왼쪽 다리를 가로로 나의 이 비골근을 터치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이때 나의 반대쪽 다리가 밀리지 않도록 그 다리는 단단하게 고정하신 상태. 근데 만약에 회원님들이 요거를 고정해서 체중을 실어서 비골근을 풀어내는 걸 할 건데 이게 좀 잘 안 되시면 스프링을 하나 더 추가해서 걸어주시는 걸 추천을 해드려요. 좌우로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시면서 비골근에 릴리즈를 좀 주시고, 그 다음에는 이 폼 롤러를 내려두시고 종아리가 끝나는 부분을 footbar 위에다가 올립니다. 엉덩이 잘 세팅해 주시고 종아리를 올려두고 반대쪽 다리를 크로스. 저는 약간 손을 멀리 두고 팔꿈치 약간 구부려서 내 다리에만 체중이 좀 실릴 수 있게 하신 다음 이 오른쪽 다리로 수직 아래로 체중을 꼭 실어주면서 좌우로 왔다 갔다 해줍니다. 하시다 보면 제일 불편한 부위를 찾을 수 있어요. 거기서 스탑. 그 상태에서 삼 초 정도 호흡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발목을 크게 돌릴 거예요. 아래쪽에 있는 발목을 크게 세 번, 반대로도 크게 세 번 정도 돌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는 한 발씩 내려와 주실 거고, 내려온 상태에서 스프링은 노란색 스프링 하나만 걸어볼게요. 움직이지 않게 할 거고 앞발만 내 carriage의 요 모서리 부분에 내려둡니다. 양손으로는 넓게 잡고 뒷다리를 쭉 뒤로 보냈다가 뒷무릎을 살짝 구부리면서 체중을 내 허벅지 쪽으로 꼭 실어주세요. 실게 되면 이 뒤꿈치가 떨어지게 되면서 올린 쪽 다리에 가자미근이 스트레칭 되는 걸 느끼실 수 있어요. 이 상태에서 잠시 세 번에서 다섯 번의 호흡을 진행하고, 그리고 쭉 일어나서 이 뒤에 있는 다리를 멀리 보내고 엉덩이를 살짝 낮춰서 이 반대쪽 다리의 비복근을 스트레칭 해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반대쪽 다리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내 carriage 안쪽으로 들어와서 앉아줄 거예요. 여기에서는 이제 복부 골반의 움직임이 나의 하지와 연결이 되는지를 체크할 거예요. 이때 스프링은 노란색 하나 걸려진 상태로 시작하셔도 되고, 인지가 조금 안 되시거나 하지의 연결성이 자꾸 떨어지시는 분들은 스프링을 풀고 진행하셔도 됩니다. 발은 골반 너비로 벌려주시고 두 번째 발가락과 무릎이 같은 선상에 올 수 있도록 해주세요. 이때 내 무릎 뒤편에 carriage 끝선이 딱 달라붙을 수 있게 해주신 상태를 유지합니다. 좌골은 바닥으로 수직으로 꾹 눌러준 상태에서 내 꼬리뼈에서부터 정수리를 서로 멀어지게 하는 가이드를 주시고, 그 상태에서 나의 발 엄지발가락, 새끼발가락 뒤꿈치를 눌러볼게요. 자, 이때 동시에 세 지점을 누르려고 하면 그 부분이 조금 힘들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엄지발가락 누르고 누른 상태로 새끼발가락도 누르고 그 상태로 앞발이 다 눌린 상태로 뒤꿈치도 눌러봅니다. 그래서 이 지점을 잘 누르게 되면 발의 아치도 잘 셀 수 있을 뿐더러 종아리까지 자극이 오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그 상태가 되시면 지금 carriage 끝선이 무릎을 약간 누른다는 느낌으로 골반을 굴려서 가져와요. 이때 발에서부터 허벅지 뒤 연결, 그리고 좌골 사이를 살짝 모으면서 아랫배에 힘이 딱 들어오는 게 느껴지시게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나서 돌아올 거예요. 이 골반의 움직임으로 내 아랫복부의 느낌, 움직임을 찾을 수 있게 해주시고 발에서부터 내 엉덩이까지의 연결성을 인지시켜야 합니다. 그게 잘 되지 않으면 결국 이 등을 말아버리고 그냥 폭삭 눌러내는 움직임으로 갈 거기 때문에 발에서부터 종아리, 내 허벅지 뒤 엉덩이까지 눌러내는 그 힘으로 내 아래쪽 복횡근의 느낌을 찾을 수 있게 해주시는 걸 추천드려요. 살짝 뒤로 오게 할게요. 그 상태에서 반대쪽 다리는 이렇게 폭에 올리고 발에 그 tripod 그 세 지점을 딱 누른 상태에서 무릎이 천천히 이 스프링에 저항하면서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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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게 해줄 거예요. 이때는 나의 발가락을 지면으로 꽉 감싸서 주먹을 움켜쥐듯이 하셔야 내 전경골근의 힘이 싹 들어오는 게 느껴질 수 있어요. 그런데 발의 힘이 풀리다 보면 carriage가 내 무릎 뒤를 눌러버리게 되거든요. 그렇게 하지 않도록 발에 힘을 주면서 carriage의 저항. 그래서 이 부분을 해주시고 나서 돌아온 다음 파란색 두 개로 변경. 양손은 그대로 carriage 끝선을 손바닥으로 움켜쥘 거고, 그 다음에 발가락이 약간 감쌀 수 있는 부위에 올려두실 거예요. 양 다리는 골반 너비를 유지하신 다음 골반부터 먼저 말아요. 아까처럼 복부에 힘이 들어오는 게 느껴지시고 나서는 등이 무너지는 게 아니라 어깨에서부터 내 골반의 라인은 일직선, 복부에 힘이 들어온 상태에서 손바닥을 약간 이쪽 뒤쪽으로 carriage를 저항하듯이 밀어주셔야 돼요. 그 힘이 풀리지 않은 상태에서 그대로 carriage를 밀고 올라갑니다. 이때 발가락이 이렇게 뿅 하고 뜨지 않도록 발가락 잘 감싸 눌러주시고, 발목이 이렇게 바깥쪽으로 돌아가지 않도록 내 두 번째 발가락과 일직선을 맞춰주셔야 돼요. 이때 복부의 힘이 빠지면 배의 힘이 풀리면서 어깨 쪽으로만 힘을 쓰게 되니까 어깨의 힘으로만 하지 않도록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그 상태에서 발목을 쭉 최대한 들었다가 뒤꿈치를 꾹 눌러 내릴 거예요. 이때 무릎이 돌아가거나 발목이 바깥쪽으로 돌아가지 않게 조심. 배에 힘이 풀리지 않는 걸 유지하시면서 뒤꿈치를 들었다가 뒤꿈치를 눌러 내립니다. 요렇게 이제 움직임을 추가해 주시고, 잘 되시면 뒤꿈치 드러낸 상태에서 한 발을 발끝 포인한 상태, 한 발목의 움직임으로만 진행을 하실 거예요. 그게 또 잘 되시면 양발 돌아와서 러닝 동작을 추가하게 됩니다. 이 상태가 되시고 나면 무릎 접어서 양다리를 바깥쪽에다가 내려둘 거예요. 바깥쪽에 내려두신 상태에서 이 풋발을 이제 위로 세워보고 엉덩이를 아래로 쭉 내린 다음 등을 대고 누워주세요. 등 대고 누우신 상태에서 우리 척추의 세팅 맞춰주시고, 이번엔 발의 midfoot, 발바닥 아침면에다가 parallel하게 둘게요. 어, 평행하게 둔 상태, 양손은 엉덩이 옆에서 내려두시고 내 고개부터 head nock을 하면서 경추의 중립 찾고 골반의 움직임을 통해서 골반의 중립을 찾아주시고 난 다음 윗등을 한 번 더 바닥으로 끌고 내려서 내 몸통이 조금 더 단단하게 쓰일 수 있게 손끝은 엉덩이 옆에서 뒤꿈치 방향으로 끌고 오고, 겨드랑이를 한 번 더 조여서 손바닥을 carriage 바닥 쪽을 눌러내는 힘으로 등까지 연결시켜 줄 거예요. 코어의 힘이 부족하신 분들은 풋워크의 움직임을 할 때 골반이 자꾸 이렇게 움직이실 거거든요. 그러지 않기 위해서 imprint 자세를 찾아줍니다. 허리를 바닥 쪽으로 누르면서 좌골 사이를 모아서 손바닥을 누르는 힘 유지하며 내 몸통을 단단하게 고정시켜 볼 거예요. 우리 이 상태에서 고관절과 발목을 함께 움직일 수 있도록 풋워크를 시행해 줄게요.
발바닥을 눌러내면서 내 정수리 방향 쪽으로 키가 커지는 느낌으로 올라갈 건데, 이때 골반이 출렁이거나 무릎 뒤쪽으로 꽝꽝 차리는 것이 없도록 유지하시면서 발바닥이 마치 지면에 있다고 생각하면서 다른 관절들을 좀 움직여 줄 거예요. 자, 이제 그 상태가 되셨으면 누워있는 상태에서 우리 first position change합니다. V 포지션이죠. 이때 무릎 사이는 살짝 열려지게 되고 뒤꿈치를 들고 있는 상태에서 뒤꿈치 사이를 squeeze 해줍니다. 쭉 올라가면서 허벅지가 자꾸 자꾸 바깥쪽으로 돌면서 엉덩이 사이까지 모아주는 힘을 유지시키고 뒤꿈치는 계속 들고 있을 수 있도록, 이때 체중이 머리 윗방향으로 쏠리지 않게 계속 하지 쪽에도 고루 밀어내는 힘과 정수리를 위쪽으로 밀어내는 힘, 등을 바닥 쪽으로 눌러내는 힘이 동시에 진행이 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자, 그리고 나서는 와이드 포지션에서 뒤꿈치만 대고 뒤꿈치를 누르면서 뒤꿈치에서부터 엉덩이 힘이 잘 연결, 커넥션이 되는지를 확인하는 움직임을 추가합니다. 그리고 나서는 몸통을 돌 거예요. 옆으로 돌아놓은 포지션에서 나의 발이 내 뒤꿈치와 엉덩이가 일직선인 상태를 만들어 주셔야 돼요. 내 발바닥은 붙여낸 상태에서 뒤꿈치만 들었다가 내리고, 앞발 들었다가 내리고, 뒤꿈치 들었다가 내리고, 앞발 들었다가 내리고, 그게 되시면 내려와서 뒤꿈치 들고 다시 프레스. 이때 무릎과 발목의 정렬 잘 맞춰주시고, 이렇게 그 다음에 다리를 뻗어내 봅니다. 자, 척추의 정렬이 무너지지 않은 상태에서 고관절을 쓸 거예요. 고관절의 움직임으로 중둔근을 조금 더 활성화, activation 시켜주시고, 이렇게. 자, 이렇게 반대쪽도 하셨으면 이젠 어, 이 스프링을 빼줍니다. 그리고 일어나서 우리 아까 전에 썼던 폼 롤러를 사용할 거예요. 폼 롤러는 나의 이 foot bar의 바깥쪽에 둘 수 있도록 해줄게요. 이때는 carriage가 home in으로 들어와 있고 no spring 상태예요. 하지만 home in. 그리고 발목에서부터 무릎이 일직선. Carriage의 끝이 무릎 뒤쪽을 살짝 닿고 있는 느낌을 주시고 무릎과 무릎 사이는 주먹 하나 정도. 내가 옆으로 이렇게 돌아봤을 때 무릎에서부터 뒤꿈치가 일직선인 상태가 될 수 있게 해주세요. 이 폼 롤러는 가볍게 터치하시고 고관절만 움직여서 힌지의 느낌을 먼저 찾게 합니다. 고관절 앞쪽이 좁아지면서 대퇴골두가 돌아요. 움직이면서 힌지 만들어내셨으면 손에 지, 그 손의 체중을 지지하지 마세요. 그 상태에서 다리를 뒤로 살짝 미는 거예요. 돌아오고 이때 발도 꽉 눌러주면서 돌아오고 움직임을 주셨고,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가면 세워서 숄더 바에 딱 붙인 상태를 만들어 주시고 반대손은 고관절 잡고 런지로 이어갈 거예요. 런지로 이어가실 때 고관절의 힌지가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가이드를 하면서 뒷발이 갈 수 있는 구간까지 익스텐션이요. 이런 식으로 움직임을 만들어내는 동작을 추가하시면 되겠습니다.